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얼마 전에 한 성도분께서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엄청 특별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허락받은 이야기입니다. 주위에 이제 어떤 분이 계셨는데 교회 이야기가 이제 한창 오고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옆에 있던 그분이 저희 성도분께 이렇게 이제 묻더랍니다. 아, 그래요? 주봄교회는 그럼 몇 명이나 모여요? 이렇게 묻더랍니다. 그래서 그 성도분께서 뭐라고 하셨는지 아십니까? 아유, 저희 50명이 좀 안 돼요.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어이구, 많이 모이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laughs> 그죠? 저희가 50명이 안 되죠. 그죠? <laughs> 지혜롭고 정말 재치 있는 대답이었다라는 생각을 해봤는데요. 사람인 우리는 크기나 규모, 소유나 업적 등을 가지고 사람이나 어떤 대상들을 평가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일 정말 교회가 작으면 사랑도 작을까요? 반대로 교회가 크면 사랑도 클까요? 그렇죠. 모르죠. <laughs> 되게 판단이 빠르다, 종윤아. <laughs> 여러분, 교회가 커도 사랑이 작을 수 있고 교회가 작아도 사랑은 클 수 있습니다. 물론 교회가 큰데 사랑도 클 수 있고 교회가 작은데 사랑도 작을 수는 있을 겁니다. 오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뭐냐면 교회가 작고 형편이 어렵다고 사랑도 작지는 않다는 겁니다. 또 우리도 개개인도 마찬가지죠. 나의 소유가 적고 형편이 어렵다고 사랑이 작은 것은 결코 아닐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고린도후서 8장의 본문이 이 사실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이 고린도후서인데 이 고린도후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있는 성도들에게 애정을 가지고 쓴 편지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교회들, 마게도냐 지역은 쉽게 말을 하면 이방 지역을 말을 하는데 빌립보 교회나 데살로니가 교회와 같은 교회가 세워진 지역이 마게도니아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마게도냐에 있는 교회들에서 있었던 어떠한 은혜로운 이야기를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소개를 하는 겁니다. 그 의도가 있기는 한데요. 어쨌든 소개를 하는데 어떠한 내용들을 소개를 하는가, 1절 말씀을 같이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그죠? 형제들아 라는 말이죠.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아 라고 먼저 부르는 겁니다. 성도들아 부른 다음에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기를 원한다. 알리노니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마게도냐에 있는 교회들, 빌립보나 데살로니가 교회에 은혜를 주셨는데 무슨 은혜를 주셨을까? 이게 2절이 나와 있어요. 자, 2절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눈으로 한번 따라와 주세요. 어떤 은혜인가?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자, 주키 친구들 혹시 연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연보가 뭔지 아는 사람? 지금 나랑 눈 마주친 사람이 있는데, 반짝반짝한 사람이 있는데 연보가 뭘까? 알 것 같은데? 네, 그죠? 어려운 말이에요, 사실. 이 연보는 쉽게 말을 하면 헌금입니다. 헌금. 헌금이야. 연보란 말이 헌금인데 이게 보니까 풍성한 연보, 그러니까 풍성한 헌금을 넘치도록 하게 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을 하는 연보는 뭐냐면 쉽게 말을 하면 누군가를 도와주는 그러한 헌금을 말을 해요. 즉 누군가를 도와주는 이 헌금의 사역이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게도냐에 있는 빌립보나 데살로니가 교회나 이런 데에서 구제 헌금을 좀 이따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 예루살렘 교회로 그 돕는 헌금을 풍성하게 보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이 당시에 예루살렘 교회가 가장 먼저 세워졌어요. 다른 어떤 교회보다도. 그런데 그 예루살렘 교회는 계속되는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몇 년 전에는 이때로부터 약 한 7년 전, 10년 전쯤에는 사도행전에도 기록되어 있는 큰 흉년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먹고 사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어려웠었고 또 거기에는 열성 유대인들, 막 여호와 하나님, 예수님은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적대시하는 그러한 어떤 제사장들이나 바리새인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또 거기다가 로마라는 강대국이 유대인들을 통치하고 압제하고 핍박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이 많이 모이기는 했지만 가난하기도 했었고 여러 가지로 핍박과 어려움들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 예루살렘 교회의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바나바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이 뭐를 팔았어?
너무 너무 어렵죠. 한 글자인데 뭐죠? 뭐죠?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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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그쵸? 정답입니다. <laughs> 네, 밭을 팔아서 사도들 앞에 두잖아요. 그 이유는 그거를 가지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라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둔 겁니다. 즉 예루살렘 교회는 처음 세워진 교회라서 물질적으로도 풍성하고 막 단단하고 할 줄 알았지만 내외적으로는 핍박과 계속되는 궁핍과 어려움들이 있었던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가 어렵다는 소식을 나중에 세워진 마게도냐에 있는 그 교회들이 그 소식을 듣고 그 교회들에서 헌금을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을 도와주려고 헌금을 보낸 거예요. 그러면 마게도냐에 있는 교회들은 그러면은 형편이 좀 괜찮을까요? 형편이 안 괜찮습니다. 오히려 더 어려웠을 수도 있어요. 자, 2절을 여러분 눈으로 다시 한번 보시면, 자, 처음에 나오는 게 뭐예요? 환난의 많은 무엇입니까? 시련 가운데에서. 그죠? 대부분 그 이방인들이기 때문에 우상들을 섬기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보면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 바울이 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귀신 들린 사람이 와서 막 훼방도 놓고 또 귀신 들린 여종이 막 점도 치고 이런 일들이 있었던 곳이 이 마게도냐 지역이거든요. 그러면 거기에서 예수님을 믿고 그런 우상들을 다 버리고 정말로 하나님 믿는 사람들께 살아간다고 했을 때에 거기 있는 사람들이 환영하고 좋아할까요? 안 좋아합니다. 너 예수 믿어? 너는 내가 인정 못해. 너 오늘부터 우리 회사에서 땡이야. 나가. 이런 일들도 얼마든지 있었던 때가 바로 이때입니다. 그러니까 마게도냐에 있는 이 교회들, 그 성도들도 정말로 어렵게 살고 있었고요. 그리고 또 2절 중간에 조금 지나게 보면 극심한 가난 중에서란 말이에요. 이 마게도냐에 있는 교회도 가난합니다. 그런데 그냥 가난이 아니라 극심하게 가난이에요. 얼마나 얼마나 가난했으면 사도 바울이 극심한 가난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어려운 이 마게도냐임에도 불구하고, 마게도냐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넘치는 기쁨과 이 가난이 풍성하게 예루살렘을 도울 수 있는, 교회를 도울 수 있는 구제 헌금을 하게 했다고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어지는 3절과 4절도 이와 거의 비슷한 이야기예요. 자, 3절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시작. 내가 증언하노니 4절은 제가 읽을게요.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자, 3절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를 그렇게 헌금을 모아서 섬기는 일에 힘을 다하면서도 억지로 한 게 아니라 스스로 정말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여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또 4절은 마게도냐 교회들이 바울에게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자, 4절은 이게 맨 처음에 제가 읽을 때 이게 무슨 말일까 했는데 4절에 무슨 말이냐면 그 마게도냐 교회들이 바울한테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바울 사도님, 저희 교회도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일에 참여하고 싶습니다. 다른 교회들 말고 우리도 좀 거기에 껴주세요 라는 거예요. 우리도 헌금을 보내게 해주세요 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를 돕는 게 특별한 나의 권한, 특권이다. 이건 정말 특별한 일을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거다라고 생각해 보신 분 계신가요? 계시죠? 안 계신가요? 헌금을, 누군가를 돕는 이 헌금이 나의 특권입니다. 그런 이 특권을 나에게 허락해 주세요라고 이 마게도냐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바울에게 그렇게 이제 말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마게도냐 교회와 이 성도들은 예루살렘 교회도 다 같은 하나님의 교회라는 생각을 가진 거예요. 자, 4절을 한번 눈으로 다시 한번 보시겠어요? 4절 눈으로 보세요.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어떻게 함은입니까? 참여함에 대하여. 참여한다는 거죠. 그 일 나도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게도냐 교회들은 예루살렘 교회나 저기 있는 교회나 다 하나님의 교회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일에 우리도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이거는 특별한 권한인데 우리도 그 권한을 놓치지 않게 이 기회를 우리도 잡을 수 있도록 사도 바울이요, 우리도 헌금하기를 원합니다. 구제 헌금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태어난 지 세워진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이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이 교회들이 이렇게 놀라운 어떤 섬김과 사랑을 할 수 있었을까요? 다른 이유는 특별하게 없습니다. 그저 예수님께서 베푸신 그 죄사함과 그 구원의 한량없는 은혜가 그들에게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 말고는 다른 이유가 여러분 없습니다. 그들도 가난하고 그들도 어려운데 어떻게 헌금을 풍성하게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에 보낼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거는 정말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그 은혜가 크지 않고서는, 정말로 감사하지 않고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어떤 원리가 하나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저를 한 번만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은 남는 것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네. 사랑은 남는 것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마게도냐 지역인 사람들은 정말 그들 또한 극심했지만 그들의 마음을 다해서 예루살렘 성도들을 위해서 헌금을 모아서 보내었습니다. 사랑은 남은 것으로 하는 게 아니라 받은 은혜의 열매입니다. 내가 받은 은혜가 있다면 그 은혜는 삶으로 확인이 돼요. 8절에 그래서 바울이 이런 말씀을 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라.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너희가 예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받았느냐 맛보았느냐, 그렇다면 삶으로 한번 우리 확인해보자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또 내 삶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교회의 형편이, 우리 집의 형편이 좀 더 나아지기를 원합니다라고 우리가 기도할 수도 있지만 그보다 한 걸음 더 앞서서 해야 하는 기도는 하나님, 우리 교회와 내 삶과 성도들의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기도가 우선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은혜가 크면, 거기 정말로 은혜가 크다면 그 은혜에 우리가 반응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은혜가 커지면 사랑도 커집니다. 그래서 저는 형편이나 이런 부분들도 물론 나아지면 좋겠고 성도분들 더 오면 당연 인간적으로 더 좋겠다라는 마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거기에서 헷갈리거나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은혜입니다. 하나님께 주신 은혜가 커야 그것이 정말 우리의 힘이 되고 우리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혜가 커지면 누군가를 향한 사랑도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이제 오늘 말씀의 이제 마지막 이제 단락인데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풍성하게 누릴 수 있을까? 9절이 오늘의 그 비결을 바울이 한 절로 정리를 합니다. 우리 새번역이에요. 이 구절을 새번역 번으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부요하나 여러분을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가난으로 여러분을 부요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보세요. 그리스도께서는 부요하나 여러분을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대요. 예수님이 어떻게 가난하게 되셨지? 이게 무슨 말일까요? 부요하셨지만 우리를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다. 그럼 예수님은 원래 부잣집 아들이었을까요? 아니죠. 그러면은 정말 극심하게 가난한 분이 예수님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이 부분을 제가 조금 더 책을 좀 찾아봤는데 많은 학자들이 예수님이 그래도 가난한 분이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주 극심한 가난한 사람은 아니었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직업이 있었잖아요. 어떤 직업이죠? 목수라는 직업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가난한 편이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가난한 분은 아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에서 우리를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다라는 말은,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이 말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다라는 말은 온 땅의 왕으로서 하늘의 모든 권세와 부요함과 이 특권들을 내려놓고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다라는 말을 이 말씀에서는 가난하게 되셨다라는 말로 표현을 한 겁니다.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은 분명하게 저주의 자리이고 죄인의 자리이고 죽음의 자리까지 내려가셨으니 그것이 가난의 자리인 거죠. 완전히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가난해지셨는데 이는 우리를 부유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던 거죠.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게 하시려고 자신의 살과 피를 흘리셨습니다. 이것은 데살로니가 그 교회나 그런 마게도냐에 있는 교회들이 억지로 예루살렘 위해서 헌금을 한 게 아니라 자원함으로 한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 또한 억지로 지심이 아니라 예수님이 스스로의 자원함으로 그 십자가를 지셨던 거죠. 예수님은 이렇게 작고 낮고 볼품없는 너무나도 가난한 낮은 모습으로 살다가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여러분, 그분의 삶과 죽음의 결과가 초라했나요? 결코 초라하지 않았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되는 말도 안 되는 큰 선물을 저에게 또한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아멘. 말도 안 되는 큰 선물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예배자로 여러분 모인 게 아닙니까? 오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은 한번 그럼 우리가 정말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와 사랑과 믿음이 정말인지 우리가 삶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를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설교는 핵심이 구제 헌금을 합시다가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아, 목사님이 헌금하재, 아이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구제 헌금을 하자, 헌금을 합시다가 아닙니다. 단순히 헌금 이야기를 나눈 게 아닙니다. 핵심은 무엇입니까? 교회가 작다고, 내가 가진 것이 적다고 사랑도 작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사랑은 형편에서 나오지 않고 받은 은혜에서 나옵니다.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크고도 위대한 사랑입니다. 먼저는 이 진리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우리 교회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니 우리 또한 위대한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살펴보았듯 섬김은 저와 여러분의 특권이고 그 자체가 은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26년 한 해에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어떤 미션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대단한 미션은 아니지만 무슨 말이냐면 이 진리, 정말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로 우리를 섬겨주셨다라는 이 진리를 나 스스로 그리고 우리 교회 스스로 확인해보는 시간으로 한번 삼아보면 어떨까요? 확인을 해보자는 거죠. 정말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있는가? 내가 정말 예수를 믿는 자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 받은 사랑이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있는가? 믿음이 정말로 움직이고 있는가? 이 믿음이 죽어있는 믿음인가? 살아 숨쉬는 믿음인가? 예수께서 인정하실 믿음인가? 아니면 땅에 떨어질 만한 믿음인가를 우리가 한번 스스로 확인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 내 자신이, 우리 교회가 많은 물질이나 어떤 규모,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섬김과 감동을 줄 수는 없을 겁니다. 현재로서는 현실적으로요. 하지만 받은 사랑이 있다면 우리만이, 나만이 할 수 있는 사랑이 여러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사랑하면 방법은 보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돈이 없어도 돈을 빌려서라도 여러분 그 사람을 위해서 뭔가를 사주고 싶고 해주고 싶은 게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 아닙니까? 사랑하면 방법은 보이게 됩니다. 이래서 저래서 사랑하면 분명히 여러분 보이는 것이 방법이라는 겁니다. 해야 해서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내가 사랑을 받았으니까 사랑을 누군가를 사랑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서 여러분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 교회 안을 먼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사랑하고 섬길 기회가 보인다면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를 한 번만 따라해 주십시오. 사랑할 기회를 절대로 절대로 놓치지 맙시다. 네. 사랑할 기회를 여러분 놓치지 맙시다. 아, 내가 저 집사님을 위해서, 저 성도를 위해서 기도 정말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여러분 미루지 마시고 그날을 넘기지 마세요. 그날 밤에 아니면 그 자리에서 잠시나마 하나님께 눈을 감고 기도하세요. 저 성도분을 위해서 내가 잠깐 만나서 이야기하면서 식사를 함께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미루지 마시고 뭘 들어야 돼요? 핸드폰 문자 보내세요. 집사님 다음 주에 뭐 어디 어디 어때요? 바로 미루지 마시고요. 그것 또한 여러분 사랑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바로 전하세요. 그리고 누군가를 용서할 기회, 누군가에게 용서를 할 기회도 여러분 놓치지 마십시오. 기도하고 바로 여러분 실행해 보십시오. 사랑할 기회를 절대로 절대로 놓치지 맙시다. 그렇다면 외부로도 밖으로는 누군가를 반갑게 환영해 주는 것, 이것 또한 우리가 할 수 있는 어떤 섬김과 사랑이 되겠죠. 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 작은 힘과 노력으로 봉사하는 것. 저는 100% 장담은 아니지만 그렇게 하기를 원하는데, 만약에 눈이 오면 제가 이제 그 빗자루랑 이거 가지고 주차장 앞에를 제가 쓰려고 마음 먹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1층에 있는 GS 편의점 사장님이 이거 누가 다 치웠죠? 그러면 아이 뭐 그냥 제가 치웠어요 <laughs> 하고 네, 올라가려고 멘트까지 한번 생각을 제가 이렇게 해봤습니다. 거기가 이제 눈이 오면 그 턱에서 미끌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내가 거기 나가다가 한번 식겁해가지고 제가 차로 나가는데 갑자기 이 사람 <laughs> 이 차가 후진하는 거래도 왜 그래? 그래 빵 눌렀거든요. 그랬더니 오빠 차가 앞으로 안 가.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서 그날 눈이 왔었거든요. 얼마나 심장이 두근두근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때 내가 여기 눈이 오면 내가 쓴다. 물론 제가 거기 있어야지 제가 쓰겠죠. <laughs> 물론 있으면 나가서 쓸 겁니다. 그래서 비로 쓸고 넉가래로 밀고 제가 그래서 이걸 일을 위해서 군대를 강원도 화천으로 다녀왔나 봅니다. 맨날 눈 치우는 데는 정말 이골이 날 정도로 많이 치웠거든요. 아주 별거 아니긴 하지만 작은 것들, 이러한 부분들로 또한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있음을 우리가 확인하고 확신하며 정말로 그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낼 수 있는 저와 또한 우리 주봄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다짐 찬양인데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함께 찬양 드리면 좋겠습니다.